우리 어디 왔어요?
꼬꼬체험관.
<laughs> 가볼까?
응.
그래. 가자!
무서보다.
Let's go!
꼬꼬체험관 왔다.
영업 중이라고 써있네, 여기 위에. 뭐야?
거북이!
거북이가 있어.
우와, 엄마가 여기 있다고 했거든.
어, 여기 있다고 했어?
귀엽다.
어, 진짜 거북인데?
등 이렇게 안 이뻐요.
아, 등, 등 만져버려, 등. 딱딱해, 어때?
너무 딱딱해.
알줍기는 알통에서 알 두 알 주워서 가져가시는 거 있으세요.
어, 기니피그다.
비니, 세민이가 비니피그 당근 잘 먹은대.
기니피그도 좀 줘볼까? 아, 그랬어? 채민이가?
진짜 잘 먹.
가져갈라 그런다. 가져간다. <laughs> 가져갔어.
내가 두 개 가져가기 잘했지.
응, 잘했어.
잘했지. 아, 너네, 너네 왜 싸워?
<laughs> 안 싸웠어. 우리도 밖에 나가볼까? 와, 멍멍이도 있다. 엄청 멋진 멍멍이야. 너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겨서 왜 이렇게 귀엽냐? 우와, 공중에 날아갔어. <laughs> 신기하다. 한번 줘볼래, 윤서가? 확 던져볼래?
음.
청소. 못 봤대.
아, 무서워, 무서워.
<laughs> 못 봤어. 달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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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란다. <laughs> 가져갔어. 우와.
잘 먹는다.
어, 여기 또, 또 줘. 옆에 애도 줘. 못 먹은 애도 줘. 어, 골고루 주자, 골고루. 안 닿나봐, 쟤. 됐어? 너 왜 자꾸 떨어뜨려?
자꾸 떨어진.
아, 흙, 흙 묻으면 안 먹어요.
아, 그래요?
돼지 주시면 돼요.
아, 돼지는 또 줘요?
네. 사냥은 흙, 흙 냄새 나거나 다른 아이들 침 냄새 나면은 뱉어요.
아,
봐.
라떼랑 밀크예요.
라떼랑 밀크. <laughs> 누가 라떼인지 알겠는데? 줘봐. 줬다. 자, 여기 또. 밀크도 주고. 네가 밀크구나. <laughs> 맛있어? 윤서야, 이거 봐. 엄청 큰 거 있다. 이거 뭐냐?
터닝메카드인가 그 만화라고 하더라고요.
아.
부산에서 애기가 부모님 핸드폰으로 이제 같이 어디 갈지 정하다가 이거 보고서 이거 보고 싶다 부산에서 비행기 타고 왔어요.
어휴, 근데 엄청 크긴 하다. 윤서 저 밑에 가서 서봐. 하나, 둘, 셋, 찰칵 포즈. 그렇지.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마지막 하나는 누구 줄 거야? 마지막은, 마지막은 밀크 당첨. 밀크야, 맛있니?
야, 저, 저 어느 친구들 온다, 친구들. 멀리도
라떼는 미안해. <laughs> 가자, 우리 이제 다른 데 이제 구경하러 갈까? 와, 진짜 크다.
꼬리가 엄청 길어.
어, 윤서보다 클 것 같은데?
그치? 이거는 백공작이래, 백공작.
꽁가?
하얀색이 백색이거든? 그래서 백공작으로 하는 것 같아. 아, 윤서도 알아? 꼬리 봐, 엄청 크다.
턱, 턱.
수탉이다, 수탉. 왜 수탉이야, 근데 얘는?
알을 낳는 애랑 달라서 그래. 제가 알을 낳는 애. 검은색이 얘는. 아!
깜짝이야.
그만!
<laughs>
너무 시끄러워, 소리가.
깜짝 놀랐어?
네, 나, 내 말 맞지? 아!
<laughs>
귀 아프네.
귀 아프네.
나가야겠어, 아무래도.
고양이 만져봐.
앞에서 슉슉 해봐.
저기 안에도 있을까?
그 앞에서 슉슉. 고개 돌아간다. <laughs> 고개 돌아간다. 궁금해서. 탁 하는 거 아니야?
나
주주처럼?
안에 가서 고양이 볼래?
고양이 이렇게 하면 잘한다?
어.
이거 가져가. 고양이가 좋아하는 거래.
오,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역시 고양이는 이런 거 못 참지.
안에 있는 고양이도.
안에 있는 고양이도 한번 해볼까? 안에 있는 고양이는 어디 있어?
네.
<laughs> 친다, 친다, 친다. 어때? 꼬꼬체험관에 오니까 어때? <clears throat> 좋아?
토끼 먹이 주는 거랑 거북이 이 등껍질 만지는 거랑 고양이 놀아주는 거.
어. <laughs> 그 중에서, 세 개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뭐야?
고양이 놀아주는 거.
<laughs> 그치?
응.
그럴 것 같았어.
잠깐만, 나 비켜줄래?
이거 마시고 가, 다. 어? 더 좀 쉬었다가 움직이고 또 그래야 돼. 안 그러면 나중에 윤서, 어? 배터리가 다 돼서, 아, 아빠 나 너무 피곤해. 찌. <laughs> 이런단 말이야. 어?
어, 나 고양이 놀아줄래.
어. 고양이랑 놀아줄래? 그렇게 하고 싶어? 윤서가 하고 싶은 거 고르면 돼. 그렇게 두 개 할래?
색연필은 어느 걸로 줄까?
어.
이거 줄까?
<clears throat>
이거 줄까?
아빠, 난 고양이의 공갔어. 아빠는 사슴의 양 어때?
어, 따로따로 윤서 하나 아빠 하나 칠하자고? 어, 알았어. 그럼 아빠 염소 칠하고 윤서 줄게. 우리 어디 왔지?
꼬꼬체험장.
꼬꼬체험관에 와서 그림 그리고 있어요.
나는 가방을 뒤집어.
최윤서, 꼬꼬체험관에 와서 야옹이랑 놀고 색칠하고 이제 모래놀이야? <laughs> 재밌었다, 그치? 거북이 안녕 하고. 어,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머니 고양이 여기서 처음 보는데.
고양이들 또 여기 있어.
왜 들어? 다 선생님이 키우는 친구들이야. <laughs>
<laughs> 가자 이제 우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꼬꼬체험관 끝.